이유가 또 나와요. 야, 신기해 진짜. 시작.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. 그러면 뒤집으면 그 사람들은 뭐 한 사람이요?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이 안 돼. 그러면 나 진짜 웃기는 게 뭐냐면, 하나님 나요 믿을게요. 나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예요. 이러면 되는 게 아니 뭐 작정된 자만 믿는다며. 에? 아니 작정된, 어떻게 왜 말을 그렇게 받아들이냐고. 네가 작정된 자 안으로 들어오면 되지 왜 안 들어와가지고 아니 뭐 택한 사람만 받는다며. 그리고 왜 너는 안 택한 사람 속에 있으려고 하냐 그 말이요. 그래서 에? 세상에 에베소서 1장 17절을 또 가보세요. 아, 나 진짜, 아, 신기해 진짜. 에베소서 1장 17절 시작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누구에게 주사? 왜 너희에게는 주는데 저희에게는 안 줄까? 자, 누가복음 22장 31절로 가보세요. 참, 저 기도 하나가 베드로를 살려냅니다. 저 기도 하나가. 시작. 시몬아, 시몬아, 그만. 저건 시몬은 베드로니까 자기 이름을 넣어가지고 읽어봐. 시작. 경동아, 경동아, 보라, 사단이 밀가루를 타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노니 너는 돌이키네 내 형제를 굳게 하라. 저 중보기도가 베드로에게 들어가서 베드로는 살아나요. 저 기도가 가룟 유다에게도 들어갔으면 유다도 뭐했을 텐데, 살았을 텐데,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에게는 기도가 안 들어가요. 왜 그런가 봤더니 유다는 이미 사탄이었어요. 아, 사탄 속에는 기도가 안 들어가는구나. 그래서 여러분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. 여러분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, 믿는 사람들 쭉 이름 있죠?